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한국에서 팔아요. 있어요.
중국 안 파는 거 있나?
네. 어디 파냐면 중국 음식점 찾아야 돼요. 중국 마트. 중국인들 하는 작은 상점이 있어요. 마트라고도 할 수 없죠. 작은 상점. 그런 데가 찾기 좀 힘든데 한국에서 주안 있어요. 예, 맞아요. 아, 그래요? 아무튼 제가 알기로는 주안 근처 한 개, 두 개는 있고 딴 데는 몰라요. 거기 다 중국 간식이나 음식, 라면도 있어요. 네, 궁금하시면 거기 가서 한번 사 드셔보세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이어서 두 번째 거 볼게요. 어디에 있어요? 你现在在哪儿？
我
我在家。我在家。 그러면 이어서 집에서 뭐 해? 你在家干什么? 네, 집에서 뭐 해? 你在家干什么?我在家뭐 해요?
我在家
睡觉。둘 다 사성이에요. 睡觉。
睡觉。
네, 我在家睡觉。
睡觉。
네, 睡觉。
在家睡觉。
<laughs> 네, 지금 자고 있는데 깨웠어요. 아, 자고 있는데. <laughs> 我在家睡觉. 이렇게 합니다. 네, 睡觉. 자, 이어서 다음 거. 네, 你现在在哪儿？
我学校前面的图书馆。
네, 我在 쓰셔야 돼요. 我在学校
我在学校
어디요? 앞에 그러죠. 我在学校前边的
前边的图书
图书馆。我在学校前边的图书馆。 네, 저는 학교 앞에 있는 도서관에 있어요. 그다음에 도서관에서 뭐 해? 你在图书馆
干什么？
干什么？你在图书馆干什么？뭐 해요? 我在图书馆看书。
看书。
图书馆看书。
네, 책을 읽어요. 네, 마지막. 你现在在哪儿? 어디에 있어요?
我在
我在
右边的电影院。
네, 我在银行右边的，右边的，右边的。 네, 右边的 이렇게 나오시면 안 돼요. 右边的电影院，电影院， 네, 电影院，电影院，电影院。
电影院。
네, 我在银行右边的电影院。我在银行右边的电影院。 네. 그다음에 또 영화관에서 뭐 해?
你在电影院干什么？
你在네, 你在电影院干什么？你在电影院干什么？ 거기서 뭐 해요? 我在电影院
看电影。
네, 당연한 거죠. 네, 看电影。 거기서 할 수 있는 일이 많죠. 뭐 친구 만나러, 영화 보러, 놀러 <laughs> 다 돼요. 네, 일단 看电影로 씁니다. 네. 자, 마지막 연습 문제예요. 번역 문제. 번역 문제 한번 보세요. 주말에 집에서 뭐 하세요? 한번 생각해서 서보세요. 네. 생각해서 서보세요.
周末，周末，
네, 조자 어떤 글자?
周末。아, 이게 이건가 이게? 예?
아니요, 조자 어떤 글자예요?
갑자기 나 이게 되겠지?
그죠? 이거 순서 이렇게 쓰셔야죠.
아, 이게 바뀌었어요, 순서가.
네.
그렇지. 에이씨. 왜 이렇게 부럽어?
생각이 안 나요. 주말.
아,
어떻게 다 주말 단어 다 생각이 안 나시네요.
아니, 주말에
다 주말이네요, 지금. 다 주말에 걸렸어요.
주말. 周末。
단어가 생각이
周末
자, 周末.
周末在家干什么？
이분은 알아.
啊，在家干电视。
아, 글자.
周末예요. 周末. 周末 이렇게 했습니다.
你周末在家干什么？
周末.
周末，周末，
周末. 네. 그러면 첫 번째 문장 你 주어 써도 돼요? 안 써도 돼요? 왜냐하면 한국말에서 주어는 안 썼어요. 네. 你周末
在
在家 집에서 네, 在家뭐 해요?
家干什么？
干什么? 네. 你周末在家干什么？
你周末在家干什么? 이렇게 했습니다. 주말에 집에서 TV를 봐요.
我在
자, 周末 나오시면 안 돼요. 이게 앞에 삼성 나오니까 你周末我周末 이렇게 나오시면 안 돼요. 我周末周末周末 1성 4성이에요. 1성 4성. 周末周末 예, 我周末我周末
我在在
在家
家
看电视. 다 사성이에요, 선생님. 看电视 시 계속 나오죠. 看电视. 네.
看电视，
看电视세 개 다 사성이니까 다르게 하시면 안 되죠.
看电视。
예, 똑같은데 왜 다르게 하세요? 看电视 이거요. 看电视. 네, 잘하셨어요. 看电视.我周末在家看电视 이렇게 합니다. 我周末在家看电视。我周末在家看电视. 네. 이게 배워놨는데 오래 안 쓰면 다 기억이 안 나시죠?
선생님 혹시 周末를 앞에 두고 점을 찍은 다음에 뒤에 문장 해도 돼요?
네. 네. 我周末 점점?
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 你가 앞에 안 오고
쉼표 쉼표
네.
周末 주말에 하고 점 찍고 주말에 하고 뒤에 문장이 올 수 있냐고.
쉼표 찍고
你는 없이
아니, 你는 뒤로 가고 周末를 하고 점 찍은 다음에
아, 周末你在家干什么? 점 안 찍어도 돼요.
안 찍어도
네, 안 찍어도 돼요. 쉼표 없어도 돼요. 그렇게 쓰셔도 돼요. 네. 周末你在家干什么? 이게 강조하는 위치, 그게 내용 달라서 그래요. 네. 你周末在家干什么? 그러면은 당신 중요한 거예요. 당신은 주말에 뭐 해? 그러면은 周末 먼저 나오면은 이번 주말에 당신 뭐 해? 이거 차이예요. 한국말로 얘기할 때도 약간 느낌 다르죠. 그 차이예요. 중국어도 똑같아요. 네. 자, 두 번째. 내 친구가 매일 도서관에서 공부해.
我朋友每天图书馆学习。
我朋友每天매일 주의하세요. 이 每天 뭐뭐마다 라는 의미를 강조할 때 그러면은 변함없이 날마다 월마다 해마다 같은 거를 아니면 같은 상황이 반복하는 것을 강조할 때 都랑 같이 쓰라고 말씀드렸죠. 예, 都我朋友每天都在图书馆学习。
图书馆。
네, 都자 들어가야 날마다 공부하는 거를 강조하는 의미 생겨요. 我朋友每天都在图书馆学习。每天都在图书馆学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我朋友，
我朋友，我朋友
我朋友每天都在图书馆学习。每天都在图书馆学习。每天都在图书馆学习。每天都在图书馆学习。잘하셨습니다. 네, 다음 건 너네 언니가 베이징에 있다고 들었는데 거기서 무슨 일해? 너무 평범한 말이죠. 네.
我听说
니
你姐姐在
在北京
在这干什么？
거기서
哪儿
那儿哪儿는 어디서요? 네. 听说 네, 你姐姐
听说你姐姐在北京。
听说你姐姐在北京. 네, 들었다고 이거 听说로 씁니다. 그리고 她거기서
哪那
거기서
那
他
거기서 뭐 해요?
他哪儿干什么？
在哪干什么？
在那儿 쓰셔야 돼요. 他那儿 어떻게 돼요? 他那儿 쓰시면 안 돼요. 他在那儿
嗯，
他在那儿干什么? 이렇게 물어봐요. 他在那儿干什么? 네. 听说你姐姐在北京，她在那儿干什么？
그 听说 앞에 我 붙일 수 있죠.
我 써도 돼요. 我听说 이렇게 써도 되고요. 예. 听说你姐姐在北京。听说你姐姐在北京。听说你姐姐在北京。她在那儿干什么？她在那儿干什么？ 네.
他在那
네. 언니는 일 안 해요.
姐姐没有
姐姐没有工作。
일 안 하다, 안 하다. 없다는 아니에요.
没有
안, 없다는 아니에요. 안 하다. <laughs> 안 하다. 不 쓰셔야죠. 예. 姐姐不工作.
집에 뭐 한다는 거지?
언니는 학생이에요.
姐姐是一个
姐姐是一个
네, 姐姐是一个学生。
学
学生。
네. 물론 여기서 姐姐没有工作 써도 말이 맞아요. 姐姐没有工作 해도 되는데 근데 우리 생각은 안 해요. 이렇게 꼭 생각하는 말랑 100% 지금 번역하세요. 아니면 나중에 헷갈려요. 그러면 안 하다 다 없다로 번역하면은 정말로 이렇게 꼭 안 하다 밖에 안 되는 말이 나오면은 틀리시잖아요. 네. 그래서는 안 하다 하면은 不자를 쓰세요. 不工作，姐姐不工作，姐姐是一个学生。 네, 不工作是一个学生。 잘하셨습니다. 마지막. 여보세요?
喂，
喂
喂，
喂, 당신 지금 어디에 있어요?
你现在在哪？
你现在
네, 你现在在哪儿? 네, 연습 문제 나온 말이죠. 你现在在哪儿? 전 마트에 있어요. 왜 물음표로 나오지? 我在
在超市，
我在超市。
다시 네, 성조
超市。
1성 4성 超市超市
超市。
是
네, 超市超市
超市。超市。
왜 자꾸 超市로 나오시죠? 超市 이렇게 나오시더라고요. 超市超市超市
超
超市。
네, 사실은 그거 때문인가요? 사성할 때 힘이 줘야 되니까 항상 이게 힘 모은 단계 있죠, 여러분. 발음하실 때. 특히 앞에 만약에 삼성이라면 이어서 사성 나올 때는 너무 편해요. 왜냐하면 그 탄력 때문에 바로 그 힘 나와서 사성을 해요. 好看 이렇게 나올 때가 있죠. 好看 이게 好가 이게 탄력이 나와서 그 다음에 看 쓸 때 그 힘 그대로 이어서 나와요. 그래서 사성 할 때는 是 그냥 힘 주는 게 보다는 앞에 모은 단계 있으면 좋겠다 하는 습관으로 超市 하면은 아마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한테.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네, 지금은 이런 것 때문에 틀렸다. 예, 이해하시고 다음에 사성 나올 때는 앞에 성조 한 번 더 생각하세요. 이게 진짜 삼성인지. 예, 얘는 일성이에요. 超市,超市,超市.
超市。
네, 잘하셨습니다. 마트요?
超市。
또 超市 하시네요. 超市. 네, 超市.超市. 무슨 마트?
超市。
什么
什么超市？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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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哪个超市？
哪个超市？
밑에 거 보세요. 우리 집 옆에 있는 그 마트예요. 근데 한국말 이렇게 물어보는 게 맞죠? 마트?
예, 예.
네, 무슨 마트? 어느 마트 이렇게 안 물어보죠. 어떤 마트 하기는 하죠. 보통 무슨 마트로 물어보죠.
지금 여기서는 마트, 무슨 마트 마트의 종류지
어느 마트? 무슨 마트?
아, 마트의 종류 물어보는 거죠?
예, 예.
어디에 있는 마트가 아니잖아요.
아, 어디에 있는 마트 그렇게 물어봐요?
어디에 있는 거?
어디 마트?
그러니까
어느 마트?
예, 그렇게 물어봐요.
상호, 상호, 어느 마트?
어느 마트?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보면
GS냐 뭐 이렇게 그런
무슨 마트? 여기 보면은 이게 마트
아니,
CU냐 뭐.
종류 물어보는 것 같아요, 이게요.
그죠? 무슨 마트로 할 때?
예, 예.
내가
그러면은 위치 물어보면 어떻게 물어봐요? 제가 몰라서.
그러면 저 막 그럼 어디냐?
마트 어디 있는 마트?
어디 있는 마트? 이렇게 물어봐요?
예, 예.
나 超市，在哪超市？
아, 어디 그러면 여기 이렇게 바꿔주세요. 어디 있는 마트? 네.
그래서 우리 무슨 마트인 줄 알고.
예, 什么超市?
예,
말이 그죠? 중국어랑 똑같아요. 什么超市 물어보면은 뭐 상호 얘기해줘요.
어디 있는
예, 무슨 마트?
네.
네, 그러면 저
그러면 어디 있는 마트로 바꿔주세요. 어디 있는 마트?
在哪超市？
不对，不对，不对。
在哪？在哪？
<laughs> 네, 在 쓰는 게 아니에요.
예. 超市
어디에 있는 마트인데 在를 쓰진 않아요.
나,
어느 마트 이렇게 물어봐요. 哪个超市?
哪个超市？
그,
哪个 어느 것, 어느 것. 예, 그 수많은 마트 중에 어떤 거니? 물어보는 거예요. 哪个超市?
哪个超市？
어디에 있는 마트?
예, 어디에 있는 마트로 물어보지만 중국어로 쓸 때는 그냥 哪个만 물어보시면 돼요. 哪个超市?
哪个超市？
哪个超市?
哪个超市？
네, 그러면은 위치뿐만 아니라 사람, 물건, 어떤 것, 어느 것, 누군데 이렇게 다 돼요. 네, 이렇게 다 돼요. 봤어? 저기 그 사람 유명한 그 연예인이야. 잘생긴 사람 맞는데? 어떤 누군데? 哪个 이렇게도 물어봐요. 네, 是哪个? 네. 이렇게도 됩니다. 그럼 우리 집 옆에 있는 그 마트예요.
我旁边
我家旁边的那个
哪个旁边超市？
哪个는 아니에요. 이럴 때가. 그 那个.
那个超市？
네. 네, 我家 우리 집 옆에
旁边
我家旁边
旁边我家旁边的
旁边的
那个 쓰셔야 돼요. 那个 여기 그이잖아요.
네,
我家旁边的那个超市. 여기 성조 我家旁边的哪个超市 이렇게 의문 표현이 돼요. 삼성 하시면은 우리 집의 옆에 있는 어떤 마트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꼭 사성으로 해주세요. 我家旁边的那个超市.
我家旁边的那个
예, 그러면은 우리 집 옆에 있는 마트 단 하나예요. 딱 그거. 얘가. 예, 그 느낌. 那个超市 하셔야 합니다. 네. 자, 이제 여러 가지 방향이나 예, 장소 명사 우리 다 확실히 외우셨죠? 아닌가요? 네. <laughs> 자, 제일 중요한 문법은 우리 두 번째 학기의 포인트예요. 20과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번 학기 이것만 잘 배우시면 돼요. 다 까먹도 외우지는 못하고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것만 정확하게 외우시고 잘 파악하시면 돼요. 제목이 달라요?
요즘은 달라요.
PC방이에요?
네, PC방 뭐하러 가니?
그러게요. 그러면은 이거 아니에요. 잠깐만요. 왜 PC방으로 가지?
제가 헷갈렸네.
너 밥 먹었어? 이거가 맞는 것 같은데 그 제목이 틀린 것 같아, 쟤한테.
아니야, 아니야.
27과에 밥 먹었니?
27과, 아, 제가 마지막 과에 넣었나 보다. 이거 어려워서.
밥 먹었니? 27과.
JP야?
이거예요. PC방 뭐 하러 가니? 이거죠?
예, 예, 예.
예.
네. 어쩐지 너무 빨리 나오더라고요. 제가 <laughs> 순서 좀 먹었어. <laughs> 그게 과거 표현이라 너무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과로 놓은 거나 보다. 그러면 우리 이걸로 볼게요. PC방 뭐 하러 갔니? 이제 우리 배웠던 표현이에요.